전 리버풀 윙어 라이언 켄트는 여름 동안 레인저스로 이동하기 전에 자신의 미래에 대해 거짓말을 했다고 주장했다. 라이언 켄트는 지난 시즌 스티븐 제라드 코치에게 임대 계약을 체결한 후 스코틀랜드 이적 마지막 날 칠백오십만 명의 레인저스에 합류했다. 레인저스는 처음에 두 번째를 빌리지 못했지만 궁극적으로 영구 이적에 리버풀과 합의에 도달했습니다. 프리시즌 훈련 단계에서 리버풀 스쿼드에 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켄트는 여름 휴가를 마치고 돌아온 경험이 많은 팀원 몇 명이 돌아온 후 클럽 코치가 점점 더 제한될 가능성을 눈치챘습니다. 그는 스코틀랜드로 돌아가기 전에 힘든 시기를 겪었다고 인정했다. 그것은 매우 어려운 시간이었다. 켄트는 목요일에 기자회견에서 말했다. 나는 정신을 유지해야. 당신이 한 가지 일을 할 수 있다고 들었을 때 당신은 속고 그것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것은 매우 어렵습니다. 난 그냥 자신을 건강하고 혼자 운동 유지, 내 체력 수준을 유지하고 올 것이다. 같은 순간을 기다릴 것이다 있는지 확인. 처음부터 원했던 쓴 맛없이 나는 그것으로 너무 행복했다. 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생각하고 다른 계획을 해야 할 때 길을 따라 몇 가지 사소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난 항상 전송기간의 마지막 날에 올 것이라는 느낌을 가지고 그 밖으로 일어난 거야. 이전에 또 다른 젊은 선수 바비 덩컨은 또한 피오렌티나에서 대출을 거부하여 리버풀 정신을 괴롭히는 비난, 하지만 결국 압력을 받고 클럽에 대한 반영구적인 받아들여야 했다.